류현진 삼 승, 홈런 네 방 대포쇼, 한화, 삼성 대파하고 사 연패 탈출, 이호성 십 실점 충격. 삼성 라이온즈를 상대로 한화 이글스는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린 주말 삼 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십이 대 이로 대승을 거두며 놀라운 공격력을 과시했다. 이번 승리는 한화의 사 연패를 끊어냈을 뿐만 아니라 대구에서의 삼 연전 수입 위기에서 벗어났다. 또한 한화는 리그 최하위로 추락할 위기를 모면했다. 비록 한화가 롯데 자이언츠와 비기지 않았지만 약간 더 높은 승률로 구 위를 유지했다. 경기 시작부터 득점이 시작되었으며 삼 회 말까지 총 십이 점이 기록되었다. 이번 경기는 한화가 절대 놓칠 수 없는 경기였다. 한화의 타선은 삼성의 신인 선발 투수 이호성을 맹공격했다. 일 회 초 안치홍이 이 점 홈런을 날리며 포문을 열었다. 초반 성공에 힘입어 한화의 타자들은 이 회 초에 또 다른 홈런을 기록했다. 문현빈은 우익수 폴대에 직격하는 이 점 홈런을 쏘아 올렸다. 최근 타격감이 뜨거운 김태연도 이 점 홈런 행진에 동참했다. 삼 회 초 한화는 경기의 흐름을 확실히 장악했다. 이도윤의 적시타로 일 점을 추가한 뒤 페라자의 삼 점 홈런으로 승기를 잡았다. 순식간에 십이 점이 쌓였다. 한화의 공격은 팀 전체의 노력으로 이루어졌으며 상위 타선에서 하위 타선까지 모두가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 김태연은 일 번 타자로서 사 안타, 홈런 포함 이 타점을 기록했고 이 번 타자 페라자는 이 안타, 홈런 포함 삼 타점을 기여했다. 클린업 타자인 안치홍은 삼 안타, 홈런 포함 이 타점으로 눈부신 활약을 펼쳤다. 칠 번 타자인 문현빈도 이 안타, 홈런 포함 이 타점을 기록했다. 엠브이피를 선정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만큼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주었다. 중견수 포지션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장진혁이 멀티히트를 기록한 것도 고무적이었다. 반면 삼성의 선발 투수 이호성은 이 삼분의 일 이닝 동안 팔 안타, 홈런 네 개 포함 십 실점으로 악몽 같은 경기를 치렀다. 이는 시즌 삼 승째 이후 첫 패배이자 그의 프로 경력 중 최악의 경기였다. 삼성의 공격력은 류현진의 마스터피스와 같은 피칭에 막혀 고전했다. 라이온즈에게 유일한 희망은 칠 회 초 김재상의 솔로 홈런이었다. 이는 삼성을 완봉패에서 구해냈다. 김재상은 팔 회 초에도 김서현을 상대로 볼넷을 얻어내며 또 한 점을 추가했다. 이번 한화 이글스의 대승은 그들의 공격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경기였다. 아래는 관객들의 반응.
와, 한화 이글스 대단하네요. 사연패를 끊고 이렇게 멋진 승리를 거두다니. 선수들 모두 고생 많았어요. 특히 김태연과 페라자의 활약이 돋보였네요. 앞으로도 이런 경기력 유지하길 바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김철수님. 선수들이 사연패를 끊고 이렇게 멋진 승리를 거두어서 저도 너무 기쁩니다. 김태연과 페라자의 활약이 특히 돋보였죠. 앞으로도 이런 경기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호성 선수, 오늘 경기는 정말 아쉬웠어요. 하지만 이런 날도 있는 법이니 다음 경기에서 더 좋은 모습 기대할게요. 한화 이글스, 정말 인상적인 경기였어요. 이민호님, 응원 감사합니다. 이호성 선수에게는 정말 아쉬운 경기였지만 다음 경기에서는 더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 믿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경기를 인상적으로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응원 부탁드립니다. 한화 팬으로서 너무 기뻐요. 십이 대 이로 대승이라니 믿기지가 않네요. 안치홍 선수와 문현빈 선수의 홈런도 정말 멋졌어요. 계속 이런 모습 보여주세요. 박지현님, 응원 감사합니다. 십이 대 이로 대승을 거두다니 저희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안치홍 선수와 문현빈 선수의 홈런이 정말 멋졌죠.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삼성 라이온즈, 오늘은 정말 힘든 날이었지만 김재상 선수의 홈런으로 그나마 위안이 되네요. 다음 경기에서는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해봅니다. 한화 이글스의 타격력은 정말 대단했어요. 한화 이글스, 이번 경기 정말 대단했어요. 팀 전체가 힘을 합쳐 멋진 승리를 거둔 것 같아요. 류현진 선수의 피칭도 훌륭했어요. 앞으로도 좋은 경기 부탁해요. 대전 프린스로 불리는 한화 이글스 투수 문동주가 오월 이십일일 현 챔피언 엘지 트윈스를 상대로 기대되는 일 군 복귀를 앞두고 있다. 이번 발표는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이 지난 십구일 대구에서 삼성을 상대로 눈부신 활약을 펼친 뒤 팀의 사연패 행진을 이어가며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마운드에 오를 수 있었던 데 이어 나온 것이다. 진흥고를 졸업하고 이천이십이 년 한화 일 라운드 드래프트 지명을 받은 문동주는 데뷔해 프로 무대에 도전하며 열세 경기에 출전해 일 승 삼 패 이 홀드, 방어율 오 점 육오, 그러나 이 학년 시즌에는 스물세 차례 등판에 팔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삼 칠십일을 기록하며 신인왕 타이틀을 거머쥐며 재기했다. 그의 뛰어난 활약은 국제 무대까지 이어져 항저우 아시아 경기대회, 아시아 프로야구 선수권대회 국가대표팀의 에이스를 역임하며 떠오르는 스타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했다.
문동주가 올 시즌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는 기대가 컸지만 지금까지의 성적은 실망감에 가렸다. 여섯 경기에 출전해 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팔 점 칠팔을 기록하며 꾸준함에 고전했다. 특히 사월 이십팔일 두산전에서는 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십 안타, 홈런 세 개 포함, 이 볼넷, 일 삼진, 구 실점을 기록하며 특히 힘든 외출을 기록했다. 이러한 좌절 이후 문동주는 퓨처스 무대에서 자신의 실력을 재정비하고 다듬는 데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최원호 감독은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쌓일 수 있는 압박감과 스트레스를 인정하면서 어린 투수의 정신 상태를 조명했다. 잘하고 싶은데 뜻대로 안 되면 스트레스도 쌓이고 정신적으로도 쫓기거든요. 그 부분을 회복할 시간을 줬어요. 휴식과 휴식을 통해 새로운 마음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돕는 게 목적이에요. 올해는 팀 안팎에서 기대가 컸다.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젊은 선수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고 설명했다. 또한 코치는 문동주의 주무기인 빠른 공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한편 베테랑 투수 류현진, 펠릭스 페냐와 함께 체인지업을 접목하고 구질 다양성을 높이는 학습 기회를 강조했다. 최원호 감독은 다른 특별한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현재 투구형이 완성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덧붙였다. 최원호 감독은 마운드 위에서의 역경에 직면하는 어려움을 인식하고 문동주의 투수로서 성장할 수 있는 능력에 자신감을 내비쳤다. 결국 놀면서 위기를 극복하는 법을 배워야 해요. 일이 잘 안 풀릴 때 어떻게 힘을 모아야 하는지도 알아야 해요. 다양한 계획에 적응하고 일이 있을 때 무너지는 횟수를 줄이면요. 잘 안 돼도 좋은 투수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지난 십구일 삼성전에서 오 이닝 무실점 호투로 삼 승째를 달성한 류현진이 한화를 사 연패에서 구해냈고 일 군 복귀를 앞두고 문동주에게 귀중한 조언을 건넸다. 이십삼 일 부재 후 연패에 대한 부담감이 없기 때문에 편할 것 같아요. 실력을 제대로 발휘하면 됩니다. 오랜 시간 재정비를 거쳐 일 군으로 복귀하는데 마운드에 올라 제 모습을 다하면 류현진은 선발 투수로서 책임감을 갖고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말했다. 류현진은 신인 시절부터 두각을 나타낸 젊은 선발 투수 황준서와 조동욱의 활약에 대해 전문성과 책임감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팀 내에서는 막내지만 동등하게 프로야구 선수들입니다. 책임감 있게 행동해야 합니다. 신인 선수가 아니라 팀의 주전들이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경쟁하고 자신의 역할에 주인의식을 갖기를 바랍니다. 라고 격려했다. 문동주가 엘지 트윈스와의 등판을 준비하는 가운데 한화 이글스 구단과 팬들 모두 그의 복귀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으며 대전 프린스가 그의 모습을 되찾고 팀의 성공에 기여하길 기대하고 있다. 류현진과 같은 경험 많은 팀원들의 지도와 지원으로 문동주는 최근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를 한국 야구에서 가장 유망한 젊은 투수 중 한 명으로 만든 엄청난 잠재력을 보여줄 기회를 얻었습니다.